오늘 준비한 자동차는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판매된 SUV 포드사의 익스플로러 자동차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2.3 리미티드 에디션 자동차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제가 보여드리는 자동차는 5세대 포드 익스플로러 자동차인데요. 요즘은 6세대 모델까지 출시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 김 팀장이 추천드리는 자동차는 이 5세대 모델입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판매된 5세대 모델인데요. 그 이유는 전부 다 있습니다. 이 5세대 모델이 출시를 하면서 unibody 시스템이 채택이 되었다는 건데요. 오프로드 성능은 줄어든 대신에 승차감은 훨씬 더 월등해지고 연비 향상이 됐다는 게 큰 장점이기 때문에 이 자동차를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사실 이 익스플로러는요, 초창기 출시할 때 3500cc의 고배기량을 탑재하고 출시를 했습니다. 웬만큼 기름값이 저렴한 나라에서 아니면은 정말 유지비면에서 굉장히 힘들어했는데요. 하지만 여러분들, 이 포드사가 어떤 회사입니까? 역사와 전통이 100년이나 유지되었던 자동차 브랜드잖아요. 그걸 다 캐치하고서 자체 개발로 2.3 에코부스터 엔진을 개발을 했기 때문에 연비면에서 굉장히 월등해졌다고 합니다. 기존의 도심 연비가 5km, 4km밖에 안 나왔다고 하면요, 요 녀석은요 9.8km라는 훌륭한 연비 성능까지도 갖고 있는 자동차를 오늘 단돈 1,000만 원대라는 엄청난 가성비 좋은 매물로 준비를 해봤거든요. 기대되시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추가 할인 혜택 받는 방법까지 남겨놨으니까요. 끝까지 시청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완벽한 익스플로러가 다 좋은 건 아닙니다. 해당 차량은요, 아쉽게도 고질병이 하나가 존재하는데요. 미션 변속 시 쿵 하고 튀는 튀김 현상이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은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저 김 팀장이 준비한 요 녀석은요, 미션 변속 아주 부드럽게 되는 미션 수리까지도 완료를 해놓은 자동차입니다. 그냥 여러분들은 기름만 넣고 타시면 되는 자동차로 저 김 팀장이 열심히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 준비한 자동차는 2300cc의 가솔린 엔진을 탑재하고 있기 때문에 세금 면에서도 충분히 혜택을 누려볼 수 있는 자동차로 준비를 해봤고요. 자동 10단 변속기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훌륭한 변속감을 함께 즐겨볼 수 있는 자동차 김 팀장이 준비를 해봤죠. 팰리세이드급의 넓은 SUV를 원하신다고 하면은 포드의 익스플로러도 고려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솔직히 팰리세이드 차 너무 좋은데 가격대 들으시면 후덜덜 하잖아요. 국산차인지 수입차인지 모르겠는데 오늘 준비한 익스플로러 7인승 SUV임에도 불구하고 단돈 1,000만 원대입니다. 솔직히 이 가격대에 이 정도의 넓이가 나오는 자동차 여러분들 보신 적 있으신가요? 제 생각에는 이 익스플로러밖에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요즘 가장 인기 많은 모델들이 바로 이 차박 캠핑이 가능한 단일 모델들이라고 하는데요. 여러분들 상상을 한번 해보세요. 자녀분들 다 결혼시키고 사랑하는 사모님과 차박 캠핑을 떠나는데 이렇게 넓은 공간에 LED 조명도 깔고 낚시 여행, 캠핑 여행도 떠나신다고 하면은 너무나도 좋을 것 같지 않나요? 라이프 생활 꼭 즐기세요. 요런 차 구매하셔서. 또한 7인승 모델이기 때문에 3열은 버튼 한 번으로 편안하게 접었다 폈다 할 수 있는 기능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여기서 잠깐 지금 보고 계신 영상 구독과 좋아요, 댓글을 남겨주시면 누구나 조건 없이 추가 10만원씩 할인 혜택 드리고 있고요. 저희 세모중고차에서는 수원 전체 매물을 한눈에 볼 수 있으니까요. 많은 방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열 공간도 너무나도 넉넉하기 때문에 패밀리카 용도로 사용할 때 아주 좋은 모델인데요. 이 자동차만의 또한 특별한 옵션이 있습니다. 전 차주분께서 태블릿까지도 따로 시공을 해놨기 때문에 자녀분들이 뒤에서 뽀로로 같은 거 시청도 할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이죠. 이 익스플로러는 7인승 SUV 차량이기 때문에 등받이 조절도 가능한데요. 정말 편안하게 2열 승객도 주행을 할 수 있는 자동차죠. 자, 이제 실내로 들어왔는데요. 눈치 빠르신 분들이면 벌써 캐치를 하셨을 텐데요. 실내는 베이지 시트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화이트 바디에 아주 잘 어울리는 베이지 시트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너무나도 좋아할 만한 자동차를 저 김 팀장이 준비를 했죠. 그리고 위쪽으로는 듀얼 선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레일을 걷게 되면은 광활한 선루프 기능까지도 함께 경험해 볼 수 있는 자동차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 자동차가 옵션 없다는 소리가 많이 있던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같이 한번 살펴보실까요? 수입차의 최대 단점이라고 불리우는 내비게이션을 안드로이드 올인원 시스템으로 튜닝까지 해놓으셨고요. 3단계 조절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당연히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각종 도로 상황에 맞춰 사용할 수 있는 사륜구동 시스템과 함께 1,000만원대라는 게 말이 믿겨지지 않는 adaptive cruise control 기능도 들어가 있죠. 계기판은 슈퍼비전 계기판이 장착이 되어 있어서 다양한 정보들을 제공해주고 있고요. 전동 트렁크 기능, 3단계 메모리 시트, 넓은 개방감을 자랑해주는 듀얼 파노라마 선루프 기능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확실히 자동차는 블랙 시트보다 색상이 있는 시트가 차량 분위기를 한층 더 올려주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저 세모 김 팀장과 함께 포드사의 익스플로러 5세대 모델 같이 한번 알아보셨습니다. 저렴한 금액에 옵션 많고 화이트 바디에 실내는 베이지 시트까지 사장님들 차박 캠핑 여행 떠날 때 이런 자동차 꼭 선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해당 차량은 2016년식 모델의 주행거리 87,000km밖에 주행을 하지 않은 아주 쌩쌩한 연석으로 준비를 해봤고요. 판매하는 금액 들으시면 정말 까무라칠 만한 금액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 이 차량은요 1,890만 원이라는 정말 저렴한 금액에 보여드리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게 보셨다면 위쪽 연락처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김 팀장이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모중고차 김영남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